기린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부모님들 다 나와주세요.
비리비리하다. 이길 수 있다.
자, 옆에 있는 A보드는 우리 선수들의 안전을 위한 무대예요. 여러분들 거기 걸터 있다가 할 수 있으니까
아니, 진승이 한 100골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못 자, A, B, C, D 코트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넣으면 빵내기 한대.
자, 준비. 플레이 볼.
진지하기린 화이팅!
화이팅!
오, 좋아! 진지하기린 화이팅!
이어지는 경기 A코트에서는 모비스 3와
와, 나이스! 우!
B코트 HMI3, C코트 흥분한 정균이와 셜랑셜랑, D코트
우, 오빠 멋져! 와! 네!
각 팀의 대표자 보다지 제출해 주시고 연습 코트에서 몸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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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
나이스!
와! 우! 진지하기린 화이팅!
잘하고 있어!
나이스! 응, 나가고.
나이스!
우리 AB 코트에는 초등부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등부 경기가 시작되니까 하늘도 곱네요. 해가 그래서 그런지. 자, 어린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많이 박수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진지한 기린 화이팅! 쪼노. 미쳤다. 어. 화이팅!
나이스 성준!
자, 이어지는 경기 A코트에서는 모비스 3와 MID1, B코트 에이스와 MID3, C코트 흥분한 정진이와 셜랑셜랑, D코트 MID5와 마이동프 보단지 제출해 주시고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맞네. 상대 3점 하나도 못 넣네. 오, 지린다. 아, 우리가 높아, 우리가 높아! 나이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기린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 앙, 지렸고. 어, 씨, 미쳤다. What a block. What a insane block, man. 자, 제가 제임스 하든 마냥 드리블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이고.
종료 2분경.
하지만 안 되죠. 3점 가나요? 하지만 fake.
상대 어떻게 1점 못 넣었쥬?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하나를 못 넣냐? 기린 덩크 찍고 끝내자. 슛. Mistake. 미쳤다.
종료 1분 전.
가자! 나이스!
우리가 바로 미친 기린.
30초 전.
만회골. 잘생겼어요.
김성민 아까 라인 밟아서 1점.
아, 그래?
10초 전. 5, 4, 3, 2, 1. 타임아웃. 자, 이어지는 경기 A코트에서는 모비스 3와 MID1, B코트 에이스와 MID3.
소감이 어떠신가요?